하늘 씨는 미담 제조기로 아주 유명하신 분이랑 <laughs> 주변에서 진짜 괜찮다더라, 진짜 착하다더라, 열심히 한다더라 이런 얘기를 역시나 많이 듣고 기대하고 현장에 이제 임했는데 역시나 뭐 들은 소문만큼 정말 너무 열심이고 항상 막 기운이 넘치고 긍정적인 부분이 아주 볼수록 흐뭇하고 우리 용식이 진짜 좋다, 진짜 좋다 이렇게 친구들한테 많이 얘기를 했는데요. 그리고 대본을 이렇게 숙지하고 뭐 이렇게 외우고 이러는 것도 저하고 좀 비슷하게 <laughs> 잘 까먹고 뭐 좀 바뀌고 막 그래갖고 사실은 너무 또박또박 다 외우는 상대 배우랑 연기할 때 부담스럽거든요. 제 대사가 달라지는 걸 막 다 알아채버리니까 좀 부담스러운데 그런 호흡이나 그런 어떤 패턴이 맞아서 너무 편안하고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워낙에 웃는 얼굴이고 항상 막 아, 선배님 선배님 그래서 진짜 미담 제조기가 맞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지석 씨는 저하고 또래라서 그러니까 좀 편하고 네, 그리고 사실은 예전에 뭐 이렇게 막 십수년 전 드라마에서도 아주 얼핏 만난 적이 있었어서
네, 제가 상두의 학교 가자라는 드라마
아, 네.
KBS 드라마였죠.
완전 단역 역할을 했을 때 그때 처음
네.
맞아요.
뵀었었어요.
그때 저기 반에 교실의 맨 끝에 자리에 앉아있는 단역 배우였는데 아 진짜 잘생겼다, 멋있다 생각했는데 <laughs> 과묵하고 그때는.
전 신기하죠, 제 입장에서.
네.
근데 몇 년 후에 막 예능 프로에 나오는 거 보면서 허당이라서 저 친구가 허당이었구나라고 생각하며 몇 년 만에 저기에서 만나네 생각은 했었는데 이번에 진짜 십몇 년 만에 만나서 반갑고 그리고 그냥 모든 면에서 저희가 과거신들이 많아요.
그때는 네.
첫사랑 얘기여서 과거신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때마다 진짜 첫사랑 같이 막 그런 감정을 받으면서 연기 잘 하게끔 도와주고 있어서 고맙게 생각하는.
<laughs> 이걸 그냥 좋다고 하는데 너무 좋은데 진짜 좋은데 이걸 어떤 말로 꾸며야 될지.
예. <laughs> 네. 사회에선 그렇게 해야 돼요. 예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예, 예. 아, 어려워요. 아, 일단 제가 아무리 그래도 저보다 선배님들이시고 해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처음엔 있었어요. 제가 그러니까 좀 대하기 좀 어려울까, 그러니까 현장에서 어떤 느낌이실까 그런 후배 입장이니까 이렇게 다가갔었는데, 그러니까 워낙 먼저 용식이로 대해주셨고, 그리고 워낙 또 편하게 만들어 주시려고 하셔서 <laughs> 이게 미담이 아니고요. <laughs> 이게 진짜 좋아요. 아, 너무 좋은데.
입만 열면 미담이 쏟아지 나오는.
네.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좋은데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죠?
네.
너무 너무 짱인데 진짜. <laughs> 아 진짜 예, 너무 편하게 대해주셔서요.
예.
그게 너무 좋습니다.
네.
네, 짱이에요.
짱입니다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김지석 씨는 어떻습니까?
하늘 씨는 진짜 제대 후 첫 작품이시기 때문에 정말 파이팅이 넘치세요. 현장에서 정말 에너제틱하시고 웃음을 잃지 않으시고 또 우리 특히 공효진 씨는 저희 둘을 아들처럼 잘 챙겨주세요. 현장 안팎으로 정말 어머니처럼 잘 보듬어 주시고 연기 이외의 것들도 많이 이렇게 헤아려 주시고 챙겨주셔서 저희가 사실 좀 쓰담쓰담을 받는 입장입니다.
예. 아, 네. 너무 좋습니다.